따라서 빛을 따라서 오늘 이 시간은 서울 마포구 서교동에 위치한 서대문교회 어윤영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그동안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로 오십구 절 말씀을 읽고 함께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오늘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십육 절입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예수님 당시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백성들을 장로들의 유전으로 교훈했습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믿음이 없으면서 사람의 교훈으로 백성들을 가르쳤습니다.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절기가 아닌 유대인들의 절기를 습관을 쫓아 지켰습니다. 백성들의 선생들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육신적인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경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므온과 안나라는 여선지자입니다. 먼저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 부모가 그 아기에 대한 말을, 말들을 기이 여기더라. 시므온이 저희에게 축복하고 그 모친 마리아에게 일러 가로되 보라, 이 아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의 패하고 흥함을 위하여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시험을 입었고 시므온은 메시아의 오심과 구원하심과 죽임 당하실 것을 미리 말씀합니다. 또한 그때 여선지자 안나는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유대에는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려왔던 많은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을 입었지만 많은 세월 동안 믿음의 승리와 실패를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믿음이 더욱더 구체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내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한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삭과 함께 여호와께서 지시하신 곳에 이르게 됩니다. 아버지와 아들 간의 대화가 오갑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브라함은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그때 하늘에서 사자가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 숯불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 수양을 아들 대신 번제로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를 통해서 자신의 후손 가운데 오실 메시아를 믿음의 눈으로 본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는 말씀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스라엘의 믿음의 사람들은 메시아의 오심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습니다. 오십칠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민수기 삼 장 사 장 삼 절엔 말씀하십니다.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 당시에 예수님의 연세가 삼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많은 질고와 간고를 겪으심으로 연세에 비해서 많이 늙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른이라고 하면 오십 살이 넘어야 어른 취급을 받을 텐데 아직 너는 오십 살도 안 되었는데 아브라함이 이천 전에 살았던 우리의 시조인데 아브라함이 너희 때 볼 것을 즐거워하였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치에 맞지 않는 것으로 치부해 버립니다. 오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참으로 진짜로 진짜로 아멘 아멘 너희에게 말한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이 말씀은 놀라운 예수님의 영원하심에 대한 선포입니다. 아브라함은 육신적으로 예수님보다 약 이천 년 먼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십일 대 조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육신적인 생각을 무너뜨리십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내가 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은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장래에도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시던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엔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와 함께 하는 신이 없도다. 내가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건질 자 없도다. 내가 그인 줄 알라 라는 이 구약 말씀은 신약에서 내가 있느니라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께 말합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고하시리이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자의 말을 듣고 그 여자가 그렇게나 오래도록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자신임을 밝혀주십니다. 내가 그로다. 이 말씀은 내가 있느니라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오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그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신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자신들의 자리를 내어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을 죽인 것처럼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서울 마포구 서교동에 위치한 서대문교회 어윤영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서울전화 공이 삼일사일 오팔오삼 번 서대문교회나 서울전화 삼이공 공오오삼 번 극동방송 양육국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